주식 투자를 사랑하시는 500만 동안개미님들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이번주 차트미인주 세 종목도 소개해드리러 가져왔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종목에 대한 투자 모멘텀을 간단하게 보고 차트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웹젠은 전민기적2, 이제 게임 회사고요. 온라인 모바일 게임 회사고, 전민기적2 중국에서 런칭에 대한 기대감이 2분기에 남아있다. 1월에 이미 신작에 대한 게임을 중국에서 런칭을 했고요. 반응이 상당히 괜찮다. 그래서 꾸준하게 우상향으로 실적이 쌓아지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레이는 이제 치과용 디지털 엑스레이 영상 진단을 만드는 업체입니다. 뭐 치료 솔루션도 만들고 다양하게 사업을 좀 진행을 하고 있다. 그래서 치과 관련된 부분, 치과용 의료기기나 뭐 최근에는 이제 임플란트 관련된 부분도 뭐 진출을 하려고 좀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중에서 이제 ODM, 이제 OEM은 주문자 생산이고 ODM은 이제 상품 기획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부분에 뭐 더해지는 그런 부분인데, 이미 27년까지 약 500억 정도를 수주를 해놓은 상태다. 그런 부분에서 꾸준하게 한 6, 70억 정도는 매년 쌓아놓는 그런 기대감이 있다라는 그 부분, 외형적으로 좀 성장성이 높다. 그런 부분에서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가져왔고요. 마이크로프랜드는 이제 반도체 업황 호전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이제 웨이퍼 테스트를 만들고 있는데, 이 전공정 쪽 관련된 부분에서 이제 후공정 쪽 넘어가는 쪽에 테스트 공정 관련된 부분에서 probe card라는 웨이퍼 테스트를 이 소유하고 있는 고부가가치의 소모품 부품을 만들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래서 반도체가 계속 생산이 되면 될수록 요새 뭐 쇼티지에 대한 영향도 있지만 이제 실적도 turnaround를 했고요. 올해부터 본격적으로 실적이 좀 기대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 좀 관심 있게 보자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 종목 보도록 하죠. 웹젠 보시면 이미 지난번에 장중에 15%까지 올라갔다가 6%까지 상승 마감으로 마감이 됐지만, 거래량이 1월 22일 날 상당히 많이 터졌습니다. 거래량이 터졌다라고 하는 그 부분은 결국 이제 매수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았다. 그 매수 주체가 어디였느냐? 이제 금융투자 쪽, 증권사 쪽과 연기금 쪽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사모펀드 쪽과. 그래서 기관 쪽에서 대량의 매수를 했다라는 부분을 감안을 해봤을 때는 차트가 쉽게 하락을 했다가 다시 상승을 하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고 있죠. 그런 부분, 이제 외국인이 계속 그 부분을 받아서 끌어올리고 있다라는 부분을 보면 시장이 좀 지지부진함에도 불구하고 양호하게 견조하게 상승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좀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수요일날 상승으로 마감이 됐죠. 그래서 장 초반에 내일도 시초가 좀 떠서 시작을 하면 뭐 4만원 내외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 좀 밑에서 매수를 해보겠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39,500원 전후로 매수를 좀 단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봉 자체가 제가 뭐 책에서도 얘기를 해드렸지만 일봉 자체가 이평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는 긍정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평선이 정배열로 전환이 되고 있다. 그리고 거래량이 조금씩 뭐 줄어드는 흐름을 보이고 있지만 여기에서 이제 다시 거래량이 실리면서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못해도 44,000원 다시 앞선 고점은 도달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주봉상 보셔고 월봉상 보셔도 월봉상으로 봤을 때 예전에 전민기적 원으로 이렇게 많이 상승을 했었던 부분이었었거든요. 2017년, 18년에 중국의 이제 전민기적이라고 하는 게임이 엄청나게 이제 시장에서 이슈가 됐었던 부분이었습니다. 근데 이번엔 이제 전민기적 2가 나온다라는 부분으로 봤을 때는 기대감이 더 있다. 그래서 44,000원, 5,000원을 돌파를 하면 못해도 5만원 이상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적은 계속 쌓여나가고 있고 작년 실적이 엄청나게 좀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어서 올해 실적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다. 신작 게임에 대해 계속 속속들이 좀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레이도 이제 전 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거래량을 보시면 이제 2월 4일 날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실렸습니다. 이때 보시면 외국인과 그리고 투신 쪽에서의 매수가 긍정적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때 그리고 최근 이때 거래량이 많이 실려있던 흐름들을 보시면 결국 최근에 매수 주체를 좀 볼 수가 있는 부분인데요. 외국인과 기관 중에서는 투신이 계속 꾸준하게 매수를 하고 있다. 거기에 연기금까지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연기금은 최근 들어서는 매도를 좀 하고 있는 상황이고 크게 매수를 하진 않지만 그리고 이번 상승으로 좀 돌린다라고 봤을 때는 이제 외국인이나 기관에 대한 매수가 이어지면 앞선 고점은 충분히 좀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이 자체는 이렇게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는 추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앞선 고점들이 계속 막혀 있는 흐름이죠. 65,000원, 6,000원에서 막혀 있는 흐름이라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돌파를 강하게 하면 한 7만원 이상까지 상승을 할 수 있는 거고, 여기에서 이제 매도세가 크게 나와서 하락으로 좀 전환이 되면 이제 박스권으로 갇힐 가능성이 있는 거죠. 한 55,000원에서 65,000원 사이 뭐 이 정도로 움직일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고점을 갱신하는 종목들은 이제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거든요. 추세를 계속 타서 상승으로 전환이 돼서 고점을 계속 만드는지, 아니면 어느 정도 시점에서 박스권으로 갇히는지, 아니면 추세 자체가 꺾이면서 하락을 할 건지, 이 부분으로 판가름을 할 수가 있다. 근데 최근 흐름을 보시면 이제 기관 외국인들이 매수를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이라 어느 정도 매수세가 뭐 40만 주 이상만 터지는 흐름이 나오면 앞선 고점은 충분히 돌파할 수 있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상승은 못해도 한 7만원 이상까지도 상승 가능하다. 그리고 손절 라인을 굳이 말씀드리자면 손절 라인은 이 박스권은 중간 정도 시점인 58,000원에서 7,500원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웹젠은 손절가를 굳이 뭐 정해 드린다라고 하면 지금 추이가 박스권 흐름이 돼버린 모습이죠. 그래서 좀 길게 봤을 때는 32,000원에서 4만원까지의 박스권이 이어지고 있는 부분이고, 짧게 본다라고 하면 35,000원에서 45,000원, 그래서 두 개의 박스가 이렇게 만들어진 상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박스권을 돌파하는 그런 흐름이 4만원 정도에서 나오면 이번에는 45,000원까지도 상승 가능하고 5만원 고점을 갱신하면 상승 가능하다 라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레이도 역시나 61,700원인데 뭐 61,500원 내외 1,000원 밑으로면 충분히 뭐 매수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마이크로프랜드를 보도록 하겠는데, 참고로 이 회사는 시가총액이 적습니다. 800억 정도밖에 되지 않은 그런 회사고요. 최근 추이를 보시면 이제 작년 1월에 주가를 안정적으로 달성을 하면서 그러니까 코로나 이전 가격까지도 이미 이제 코로나로 하락한 부분을 어느 정도 잘 유지가 되면서 이제 상승으로 좀 추세가 전환됐다라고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근데 이 오늘 이번에 이제 상승을 했었던 주된 요인은 뭐냐면 이제 실적 전환에 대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실적이 turnaround를 했다라는 이제 뉴스가 나오면서 4분기 실적 얘기 나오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상승을 한 부분이 없지 않아 있죠. 그래서 기다렸던 투자자들이 한꺼번에 몰려서 매수를 했다. 그래서 2월 8일 날 그 뉴스가 나오면서 상승을 했고, 추가적으로 이제 매수를 하려고 준비를 했던 사람들이 추가적으로 이어졌었던 부분이다. 근데 지금 유통주식 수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장 주식 수가 1100만 주 정도 되고요. 유통주식 수가 한 500만 주 정도밖에 되지 않아서 결국에는 뭐 100만 주, 200만 주 정도만 돼도 추이 자체는 좋은 흐름을 만들 수 있는 모습을 보였다. 그래서 이번에 상승이 좀 더 이어진다라고 하면 못해도 상당히 좀 추세 자체를 크게 만들 수도 있지 않을까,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수는 7,750원에 마감이 됐지만 7,700원 내에서 600원 정도 사이, 500원 밑으로 떨어질 수 있을지 모르겠으나 어찌됐든 뭐 7,700원, 600원 사이에서는 충분히 매수 가능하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종목은 이제 손절 라인을 좀 러프하게 좀 길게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최근 3일 동안 상승을 했기 때문에 한 6,800원, 700원 정도의 손절 라인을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못해도 이 추이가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8,000원을 안착을 해서 추가적인 상승이 10,000원 선까지도 상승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실적이 긍정적으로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를 감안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실적 대비해 봤을 때 지금 가격이 나쁘지 않다. 그런 점에서 추세대로 보유를 하시면 좋을 것 같다. 그리고 추세 추이 자체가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좀 전환되는 추이 흐름이죠. 그래서 이런 흐름이고, 최근에 가격으로 봤을 때는 뭐 5,400원에서 6,500원 정도 사이에서 이제 상승으로 좀 전환된 흐름이다. 그래서 이 흐름이 그대로 이어진다라고 하면 만원선까지는 한번 움직일 수 있지 않을까. 만원선 해봐야 1,000억 정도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좀 지켜보자. 최근에 매수 추이는 외국인 쪽, 개인 쪽이 번갈아 가면서 매수를 하고 있고, 금융투자 쪽은 이제 소액적으로만 뭐 매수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투자에 참고하시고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